저희가 오늘 온 곳은 이제 나무수인데요. 굉장히 이제 멋져요.
분위기가 좋다.
분위기가 좋고 엄마랑 같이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먹을 메뉴는 저희 이렇게 A세트인데 이렇게 이제 제공이 돼요. 이 스테이크집 이름이 나무수예요.
실례합니다. 식권빵 먼저 준비해.
그래서 그런지 나무 목재를 많이 이용을 해서 굉장히 이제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친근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 빵 맛있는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오늘의 제품은 단호박 스프 준비해드릴게요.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단호박에 분위기가 진짜 나네요.
이것도 음식을 찍어야겠다. 감사합니다.
드세요.
위에도 맛있게 드세요. 단호박 스프구나.
네, 너무 맛있겠다.
단호박이 진하게 돼 있어서
그리고 맛도 있지만 하나하나 그릇도 분위기가 있고요.
맞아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분위기가 좋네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잖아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단체 모임이라든지 이벤트 있을 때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여기가 좌석이 되게 이제 많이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제 2인이나 뭐 이렇게 4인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공간이 넓네요.
그렇죠.
넓고 좋고, 그리고 디저트 같은 경우는 또 1층에도
네.
뭐 케이크랑 이렇게 돼 있어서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코스로 또 차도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음식이 하나하나 보면은 되게 맛이 되게 풍미가 있어요. 이 단호박 스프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그릇 하나하나 엄마가 얘기했던 것처럼 인테리어 디자인 너무 좋아요.
그러네요. 네, 분위기가 있네요.
네, 빵도
연인끼리 만난 적도 좋고,
맞아, 맞아.
이게 분위기가,
데이트 장소로.
뭐 여기 하나 정해놓으면 계속 오겠어요.
음, 저도 잠실에 또 이런 데가 있나 싶어요.
너무 좋아서.
이렇게 넣어서
재미있게.
맛있겠다. 이렇게 넣어서 샐러드가 고급이다. 치즈가 뿌려져 있어갖고 치즈가 있어서 고급이에요.
고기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그래.
음,
토마토, 고기,
음. 샤인머스켓도 있네요.
계란, 뭐 또 야채 뭐.
자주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맛있게.
음, 맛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와인 소스인가 봐요.
채끝이래요.
아, 한우 채끝. 채끝.
음,
살살 녹아.
역시 틀리다.
음, 음,
맛이. 음, 살살 녹아요.
음. 약간 여기가 그 아웃백 같은 느낌이 나는데 좀 뭐라 그러지?
그러네.
아웃백 느낌인데 좀 더 풍성하게 나온다 그래야 되나?
그치, 그치.
응.
풍성하고 분위기가 더 있네.
분위기가 좀 아웃백은
우리한테는 이게 더 좋다. 거기는 너무 복잡하고.
맞아요.
이름이 날려서 그런지 너무 복잡해.
좀 이렇게 너무 단조로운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분위기가 멋있고 또 그리고 왠지 모르게 이제 서울에서 아지트를 찾은 느낌.
어, 어. 편안하고,
응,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네.
또 오고 싶고 약간 편안하고 또 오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카모마일. 어우, 너무 향긋하다. <clears throat> 카모마일 향이. 앞으로 나도 커피 대신에 카모마일을 먹어야겠어요.
그러네요. 안정 확실히 좋네.
그래요? 아우, 따뜻해.
<laughs> 아유,
영상 재밌게 보셨죠? 저희 레드망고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힘이 되니까요.
힘이 됩니다.
네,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